성인 구순구개열 수술을 하고 나서 그 회복 과정, 그리고 특히나 환자분들이 관심 있어하는 일상생활의 복귀가 언제쯤 가능할까. 입술과 인중만 했을 경우에는 일주일 후의 모습이 요정 평균적으로 이 정도의 모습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 일주일 정도 수술 기간을 잡고 일주일 후부터는 어느 정도 일상생활의 복귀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우식 노즈립 성형외과 최우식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인 구순구개열 수술을 하고 나서 그 회복 과정, 그리고 특히나 환자분들이 관심 있어하는 일상생활의 복귀가 언제쯤 가능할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 나눠 볼 텐데요. 환자분들 중에 물론 코, 입술, 인중 세 개를 동시에 하는 경우와 입술, 인중 두 개만 하는 경우 나눠서 얘기할 수 있는데, 오늘 시간에는 코 수술을 하지 않고 입술, 인중만 하는 그런 경우의 회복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자 케이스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환자분의 지금 제가 가리키는 이 사진이 수술 전의 모습이고요. 입술과 인중 수술을 한 경우인데, 이 가운데 사진이 실밥을 뽑은 날의 사진입니다. 실밥은 일주일째 다 뽑게 되는데요. 이 부분과 입술 위에 라인은 수술 후 오 일째 실밥을 뽑고, 이 입술 아래 라인은 일주일째 실밥을 뽑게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째 실밥을 뽑은 후의 모습이고요. 약간 실밥을 뽑고 나서 이렇게 딱지 같은 게 살짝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붓기가 많이 붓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다음날부터도 메이크업 같은 걸 가볍게 하고 일상생활의 복귀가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옆에 사진은 한 달 후의 사진이고요. 수술 전 한 달째, 두 달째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환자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는 일상생활의 복귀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입술과 인중만 했을 경우에는 일주일 후의 모습이 요정 평균적으로 이 정도의 모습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 일주일 정도 수술 기간을 잡고 일주일 후부터는 어느 정도 일상생활의 복귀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코를 동시에 하는 경우는 붓기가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제가 환자분들한테 보통 한 열흘에서 한 이 주 정도 여유를 갖고 하시라고 하는데, 어, 코를 동시에 하는 케이스는 다음 시간에 제가 전후 사진을 어, 보여드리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시간에는 구순구개열 수술에서 입술과 인중을 하는 경우에 어떤 회복 과정, 일상생활의 복귀, 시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충분히 참고하셔서 어, 수술 계획들을 어, 잡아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상입니다.